켰어.
예. <laughs>
이게 무슨 일이죠?
예, 여러분 긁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사실 좀 본인의 잘못이라기보다, 네, 한번 보여주시죠.
<laughs> 네. 어쩔 수 없는, 네. 여기 아래입니다. 보이시나요, 여러분? 아.
뭘 친 거야?
모르겠어요. 도로에서 낙하물을 친 것 같습니다. 출근하다가 뭔가를 밟았는데 못 피했어요.
네.
뒤에 차가 와가지고
이게 지금 보면 단순히 칠만 나간 게 아니라 아예 좀 패였죠?
이렇게 이렇게 살짝 패인 게 보이는데 영상에서 보일지 모르겠네요.
이걸로 사실 뭐 도색을 맡기긴 좀 그렇고 아랫부분이어서.
네.
근데 이렇게 봐도 보이긴 보인단 말이죠.
아예 아래면 그냥 안 할 텐데 살짝.
그쵸? 여기처럼? 여기?
예.
이렇게 여기처럼 이렇게 긁었으면 뭐 안 하겠는데 이거는 또.
여기. 예. 굉장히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도색보단 터치업을 할 거고 펄이 없는 유광 블랙 페인트를 사왔습니다.
네.
네, EB 컬러 코드 EB를 쓰시면 되죠. 근데 대신에 면을 좀 갈아주고 하기로.
제가 터치업은 해봤는데 면을 갈아본 적 한 번도 없어가지고.
아, 물이 있어야 되는데.
아, 물이 있습니다. 예.
네, 여러분들은 이렇게 대충 하지 마시고요.
텀블러가. <laughs>
좀 통에다가 <laughs> 그렇게 해서 물 적셔가지고 좀 표면을 갈아주고 그 다음에 터치업을 하도록 하시죠.
예, 알겠습니다.
지금 몇 방이에요?
제일 1600, 400. 아, 몰랐는데 이게 낮을수록 더 거친 거네요.
그쵸. 1000으로 해야겠다.
1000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네. 패인 걸 좀 잡아주는 느낌으로만 살살 갈아주세요.
네. 네.
저 상태에서 바르면 터치업한 게 티가 많이 나서 갈긴 갈아야 됩니다.
네. 그 다음 이걸로 한번 더 잡아주나요?
네, 셰퍼드로.
예, 셰퍼드로 한번 잡겠습니다.
네.
두 번째로. 그 다음에 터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용 사진도 찍어.
매물용 사진 말씀입니까? 아, 차라리 그냥 렌트를 할 걸 그랬어요. 이게 뭐하는 짓이에요, 이게. 담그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 바로 물을 먹진 않구나.
네.
이 영상에 비치는 제가 너무 <laughs> 알겠습니다. 오, 생각보다 금방 잡히는데요?
그쵸, 1000방이면 되게 거친 거니까.
오, 다 잡았습니다.
나는 한 2000방으로 잡으라고 하려고 했는데 지금 너무 센 걸로 잡고 있어서.
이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패널이 좀 패였을 경우는 우리가 뭐 퍼티까지 올릴 순 없지만 가볍게 물사포질로 면은 잡아주는 게 결과물이 더 잘 나옵니다. 오, 이것만으로도 괜찮아 보이는데?
꽤 많이 지워졌습니다. 네, 꽤 많이 지워졌어요.
자, 이제 셰퍼드로 한번 또 밀어주시고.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개봉 적혀있는 거 보이시죠? 셰퍼드는 일회용이 아닙니다. 여러 번 다회용 쓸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영상에서 한 네다섯 번 쓴 것 같아요, 이미.
이게 아래에서 위로 해야 돼서 힘을 주기가 되게 나쁜데, 사실 하긴 뭐 이런 데가 긁혔으면 또
네.
아, 이런 데 긁히면 이제 카닥에 맡겨야죠.
그쵸. 여러분은 지금 카닥 직원이 카닥을 쓰지 않기 위해서 애를 쓰는 모습을 확인하고 계십니다. <laughs> 곤잘로가 이거 하는 동안 제가 팁을 드리면, 곤잘로처럼 심하게 긁지 않았다면 이 셰퍼드 스텝 1으로도 면을 잡을 수 있습니다. 터치업 안 해도 되겠어.
어? 셰퍼드 1 하니까 바로 잡혔는데요? 진작에 이걸 쓸 걸 그랬나?
터치업 안 해도 되겠다.
거의 다 잡혔습니다. 충격. 한번 닦아볼게요.
네. 셰퍼드 사시면 이렇게 버핑 타월도 들어있는데요. 곤잘로는 지금 그 사실을 까먹고 차에 가서 가지고 온 거고요. 여러분들은 여기 세트로 들어있으니까 <laughs> 이거 쓰시면 됩니다. <laughs>
네, 이 버핑 타월 되게 좋은 겁니다, 여러분. 되게 좋은 거예요. 헐! 터치 많이 해도 되겠는데요?
근데 광이 완전 죽었잖아.
아, 광이 죽었을 땐 또 스텝 2가 있죠. 이렇게 광이 완전 나간 게 보이시죠? 까만 차들 같은 경우에는 스텝 1으로 했을 때 이렇게 티가 많이 나는데 셰퍼드 스텝 2로 광을 다시 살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광이 나간 부분에 톡톡톡톡 발라주시고 긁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중간중간 닦으면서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닦으면서 광이 살아났나 계속 계속 확인을 해주면 되는데, 오, 대박!
아, 터치업 안 해도 되겠다.
여러분, 이거 오늘은 목적이 셰퍼드였습니다. <laughs> 와, 개쩐다. 와, 개쩌는데요?
완전 살았네?
완전 살았어요.
이게 도색 패널이 아니어서 그런가 봐.
아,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laughs> 와, 짱이다. 헐,
완벽해?
진짜 완벽한데요?
와, 아까 완전 패여 있었잖아요.
네.
조금 보이긴 하는데 저 정도야.
여기 헉, 대박이다 진짜.
아래쪽이니까.
근데
이 정도는 터치업 하지 말고 그냥 두는 게, 여기서 마무리하는 게.
와, 진짜 대박이다.
아까 진짜 심했는데. 자, before after 확인해 주시죠.
대박이다 여러분. 진짜
원래 오늘 셰퍼드 홍보가 아니라 터치업 페인트 쓰는 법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러면은 대표님한테 욕은 안 먹겠네요.
네, 셰퍼드로 끝났어요.
<laughs> 예, 셰퍼드로 끝났습니다 여러분.
와,
이런 간단한 면작업 같은 경우는 셰퍼드로도 끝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린 사례가 된 것 같고요.
이게 싫어, 싫어.
물론 차를 타다 보면 이리쿵 저리쿵 받기도 하고 하니까 카닥 어플을 이용할 수가 있을 텐데, 이런 간단한 사고는 셰퍼드로 해결하시죠 여러분. 보여드렸습니다. 저는 분명히 <laughs> 셰퍼드 짱!
끝!
진짜 짱입니다. 안녕. 냥냥냥냥냥냥냥냥냥.